오늘은 유니스왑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를 띄워둘 예정이니 보다 자세한 진입 타점이나 손절선, 목표가 등 개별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유니스왑의 흐름, 이슈, 전망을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유니스왑은 현재 13,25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13,000원 초반 가격대를 중심으로 옆으로 눕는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거래량은 크게 터지지 않고 있으며 8월 고점에서 미끄러지며 14,000원 이하로 눌림을 받은 이후 반등 시도는 있었지만 14,000원 중반에서 저항을 받으며 다시 밀리는 흐름입니다. 이 가격대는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지선과 저항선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시장 전체적인 방향성 없이 약보합으로 흘러가는 가운데 유니스왑도 횡보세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보면 6월 중순부터 저점을 높여가며 7월 중순까지 상승 추세를 그렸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상승 거래량도 동반되었고요. 하지만 8월 초부터 매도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상승 흐름이 꺾였고 이후엔 저점과 고점 모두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단기적으로 형성됐습니다. 지금은 그 하락 추세의 바닥 테스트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고 가격이 13,000원대를 꾸준히 방어해준다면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는 위치입니다. 특히 13,000원대는 6월 중순 강하게 상승하기 직전의 눌림 구간으로 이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고 유지된다면 기술적으로는 이중 바닥 또는 바닥 다지기 구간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거래량의 유입과 시장 심리의 회복이 동반돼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성급한 진입보다는 기술적 반등 시도를 확인한 이후에 접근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니스왑은 탈중앙화 거래소의 대표주자로서 이더리움 기반 자동화 마켓 메이커 프로토콜을 선도해온 프로젝트입니다. 최근엔 유니스왑 v4 개발 관련 소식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해당 버전은 거래 수수료 유연화, on-chain 한도 주문 기능, 고급 사용자 정의 기능 등을 포함해 기존 유동성 공급 방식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유니스왑 생태계 참여자들의 효율성과 수익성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으며 출시 시점에 따라 토큰 가치에 반영될 수 있는 주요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유니스왑 재단이 최근 규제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 외 지역에서의 법인 확대를 추진하는 모습도 시장 참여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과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DEX 규제 환경이 비교적 유연하다는 점을 고려할 때 글로벌 사용자 기반 확장을 통한 장기 성장 가능성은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더리움 레이어2 생태계 확장과 맞물려 옵티미즘, 아비트럼 등 주요 L2 체인과의 통합이 강화되고 있다는 점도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호재입니다. 레이어2 기반 거래가 활성화되면 수수료 절감과 체결 속도 향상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유니스왑 사용자의 편의성이 높아지고 결국 플랫폼 자체의 유동성과 거래량 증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유니스왑을 둘러싼 규제 리스크와 탈중앙화 거버넌스 관련 이슈는 여전히 시장에서 예의주시하는 변수입니다.
미국 SEC는 일부 탈중앙화 프로토콜을 증권형 토큰 거래소로 간주할 수 있다는 경고를 지속하고 있으며 유니스왑이 직접적인 대상이 될 경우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될 여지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향후 개발 로드맵과 규제 대응 전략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투명하게 제시되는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전망을 정리해보자면 현재 유니스왑은 기술적으로 바닥권 테스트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이 단기 반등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단, 반등 시엔 14,000원 중반에서 15,000원 초반대의 저항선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어 상승 시 매도 압력에 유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13,000원 선이 무너지게 되면 12,000원 초반까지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둬야 하죠. 따라서 신규 진입보다는 반등 여부를 확인하고 추세 전환의 신호가 명확해졌을 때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정적인 전략입니다. 유니스왑은 여전히 탈중앙화 거래소 생태계에서 독보적인 점유율과 사용자 기반을 갖춘 프로젝트입니다. 디파이 시장이 재차 회복 흐름을 보일 경우 유니스왑의 거래량과 수익 모델은 다시금 주목받을 수 있고 그에 따른 유니토큰의 가치 상승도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결국 관건은 글로벌 디파이 시장의 전반적인 회복 여부, 그리고 유니스왑 자체의 기술적 업데이트가 사용자 확보로 이어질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진입 가격이나 목표가, 손절가 등 개별 매매 타점은 따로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보다 명확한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의 주신 분들에 한해서 보다 정밀한 분석과 전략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급하게 접근하기보다는 기회를 기다리며 시장과 프로젝트 흐름을 함께 읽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100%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010-9959-6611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6611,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6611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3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010-9959-6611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6611, 텔레그램도 코인 6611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